여러분, 좀 이상한 얘기 하나 해볼까요? 회사 돈을 막 쓴 직원이 있는데 잘리기는커녕 칭찬을 받는다? 이게 말이 될까요? 아주 오래된 이야기 속에 바로 이런 기막힌 수수께끼가 숨어 있거든요. 오늘 저랑 같이 이 미스터리 한번 파헤쳐 보시죠. 그러니까요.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. 아니, 대체 주인은 왜 자기 돈을 축내는 이 부정직한 관리인을 칭찬했을까요? 상식적으로는 완전 말이 안 되잖아요. 그쵸? 모든 궁금증의 시작은 바로 이 구절입니다. 보세요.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딱 못을 박아요. 나쁜 사람이라는 거죠. 그런데 그 사람이 한 행동이 지혜로웠다고 칭찬을 한단 말이에요. 부정직한데 지혜롭다? 와, 이거 진짜 무슨 소리일까요? 자, 이 수수께끼를 풀려면 일단 상황 파악부터 해야겠죠? 이야기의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 한 관리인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해고될 위기에 딱 처한 거예요. 왜냐고요? 주인의 재산을 펑펑 낭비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거든요. 생각해 보세요. 이제 곧 백수가 될 판인데 뭐 땅을 파자니 힘은 없고 빌어먹자니 체면이 안 서고 막막한 거죠. 바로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이 관리인이 자기 미래를 위해 정말 대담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교활한 계획을 하나 세웁니다. 그래서 그 계획이 뭐였냐고요? 바로 이거예요. 주인의 채무자들을 하나씩 몰래 부릅니다. 그리고는 빚을 확 깎아주는 거죠. 예를 들어 기름 100말 빚진 사람에겐 자, 50말로 고쳐 쓰세요 하고 밀 100석 빚진 사람에겐 80석으로 합시다. 이런 식으로요. 이거 뭐 명백히 주인 재산에 손해를 끼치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은 당장의 손해보다 미래의 자신을 위해 사람들 마음을 얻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한 겁니다. 자, 그런데요. 이 모든 사실을 주인이 알게 됐습니다. 보통 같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당장 잡아다가 더 큰 벌을 줘야겠죠? 근데 주인의 반응이 정말 정말 예상 밖이었어요. 벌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그의 그 약삭빠른 너리를 칭찬하는 겁니다. 와, 진짜 이해가 안 가지 않으세요? 도대체 이 이상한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? 자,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. 이 수수께끼를 푸는 첫 번째 열쇠가 등장하는데요. 바로 청지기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를 파헤쳐 보는 겁니다. 이 단어 안에 모든 힌트가 숨어 있어요.
청지기. 이게 뭐냐면 정의는 아주 간단해요. 남의 것을 대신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. 말 그대로 그냥 관리인인 거죠. 매니저.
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. 이 관리인은 자기가 관리하던 그 재산을 단 한 번도 소유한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. 그는 그냥 관리자였을 뿐이에요. 주인이 아니었다는 거죠. 이 소유주와 관리자의 차이, 이게 이 모든 수수께끼의 핵심입니다.
에이, 이거 그냥 옛날 이야기에나 나오는 고리타분한 단어 아니냐고요. 천만에요. 놀랍게도 이 청지기라는 개념은요, 오늘날 우리 사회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설명해 줍니다. 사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이런 청지기들이 정말 많거든요. 예를 들어 볼까요? 우리 세금, 즉 공공기금을 관리하는 공무원들, 일종의 청지기죠. 고객의 돈을 맡아서 투자하는 재무상담사도 마찬가지고요. 또 회사의 주인인 주주들의 자산을 관리하는 기업 임원들까지 이분들 전부 다 본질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것을 맡아 관리하는 현대판 청지기인 셈입니다. 그리고 만약 이 청지기들이 자기 의무를 다하지 않고 맡겨진 신뢰를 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 법에서는 이걸 두 가지 뚜렷한 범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바로 횡령과 배임이라는 죄목인데요. 들어보셨죠? 이 둘이 뭐가 다르냐면 횡령은 맡은 돈이나 자산을 아예 자기가 꿀꺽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회사 돈으로 개인차를 샀다. 이러면 횡령이죠. 반면에 배임은 좀 다른데 자기 권한을 이용해서 회사, 즉 주인에게 손해를 끼치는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는 둘 다 똑같습니다. 맡겨준 사람의 신뢰를 배신하는 행위라는 점에서는요. 자, 이렇게 법적인 이야기까지 해봤는데요. 이제부터는 여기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이야기가 우리 삶에 던지는 훨씬 더 근본적이고 어쩌면 좀 철학적인 질문으로 말이죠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정말 급진적인 질문 하나를 툭 던집니다. 우리가 평생 이건 내 거야 라고 철석같이 믿고 사는 것들 있잖아요. 그게 사실은 전부 환상이 아닐까요? 이 엄청난 주장의 시작은 놀랍게도 우리 자신의 목에서부터 출발합니다. 옛말에 신체발부 수지부모라는 말이 있죠. 내 몸, 내 머리카락, 내 피부, 이 모든 게 부모님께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라는 뜻이잖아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 존재의 가장 기본인 이 몸둥이조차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주어진 것이라면 우리가 살면서 얻게 되는 다른 것들을 과연 진정으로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을까요? 이런 생각의 끝에 다다르면 결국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. 우리가 가진 모든 것, 그러니까 내 인생, 내 시간, 심지어 내 재능이나 재산까지도 전부 영원한 내 것이 아니라 잠시 이 세상에서 빌려 쓰는 것이라는 생각. 우리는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잠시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에 불과하다는 거죠.
자, 바로 이 관점입니다. 나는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다. 이 새로운 안경을 딱 쓰고 다시 맨 처음에 그 관리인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. 어떠세요? 이제 그의 행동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지 않나요?
드디어 수수께끼가 풀릴 시간입니다. 주인이 그 관리인을 칭찬한 건 그의 부정직함이나 사기 행각 때문이 아니었어요. 바로 그의 지혜 때문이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지혜란 그의 비윤리적인 수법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다, 일시적이다라는 현실을 정확히 꿰뚫어본 그 통찰력을 칭찬한 거란 말이죠.
그의 머릿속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? 첫째, 그는 깨달은 겁니다. 아, 내 지위도, 내가 관리하는 이 재산도 다 일시적인 거구나. 둘째, 그는 알았죠. 이대로 쫓겨나면 앞길이 막막하다는 걸요. 그래서 셋째, 아주 과감한 결정을 내립니다. 어차피 곧 사라질 주인의 재산을 이용해서 사람, 즉 관계라는 새로운 자산을 만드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통해서 훗날 자신을 도와줄 든든한 사회적 안전망을 확보한 겁니다. 이게 바로 그가 치밀하게 계산한 생존 전략이었어요.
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제목이기도 한 청지기의 승부수가 바로 이겁니다. 어차피 곧 없어질, 심지어 내 것도 아닌 재물을 가지고 그보다 훨씬 더 오래가는 가치, 바로 친구와 관계를 얻는 데 사용한 것. 이것이 그의 승부수였던 거죠.
결국 이 청지기는요, 자기가 진짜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것, 즉 앞으로 만들어갈 관계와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, 즉 어차피 자기 것이 아닌 주인의 돈을 명확하게 구분한 겁니다. 그의 지혜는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. 자산의 진짜 본질을 꿰뚫어보고 거기에 맞춰서 가장 현명한 행동을 한 거죠.
자, 이렇게 오늘 이야기가 끝났는데요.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아주 강력하면서도 어쩌면 조금 불편한 질문 하나를 던지고 갑니다. 만약 정말로 우리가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사실은 잠시 빌린 것에 불과하다면 우리는 지금 손에 쥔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걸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 아닐까요?